변호사가 증인에게 거짓말을 강요하면 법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변호사가 재판 과정에서 증인에게 거짓말을 강요하면 형법상 증인 위증교사죄가 성립하며 이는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고 사건 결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며 의뢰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대응에서는 증인 보호와 진술 기록의 안전성을 우선 확보하고 증거 조작 또는 위증 강요 사실이 확인될 경우 즉시 사건 기록과 통신 기록 등을 확보해 향후 법적 대응 자료로 활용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변호인의 위법 행위가 사건 전체 신뢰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법적 책임 범위를 명확히 하고 사건 진행을 합법적 방식으로 전환하며 필요시 재판부의 사실관계와 절차적 문제를 보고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유의점으로는 증인 위증교사 사실이 확인되면 형사처벌뿐 아니라 변호사 징계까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철저한 준법과 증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